이용자의 개인정보를 취급하고 있거나 취급하였던 자는 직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를 훼손, 침해 또는 누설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누구든지 개인정보가 누설된 사정을 알면서도 영리 또는 부정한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제공받아서는 안 됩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이 달성되었다면 보유기간 경과 시 지체 없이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파기 시에는 복구, 재생되지 않도록 조치합니다. 정보통신 서비스를 3년 동안 이용하지 아니하는 이용자의 개인정보는 해당 기간 경과 후 즉시 파기하거나 다른 이용자의 개인정보와 분리하여 별도로 저장, 관리하는 법 29조 2항을 기억해야 합니다. 유효기간 만료 30일 전까지 개인정보가 파기 분리되어 저장 관리되는 사실과 기간 만료일 및 해당 개인정보의 항목을 전자우편, 서면, 전화 등의 방법으로 이용자에게 통지합니다. 개인정보 이용 내역 통지 제도는 일정 기준에 해당하는 자에 대해서 개인정보 이용 내역을 주기적으로 이용자에게 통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통지 대상 사업자는 전년도 말 기준 직전 3개월간 그 개인정보가 저장 관리되고 있는 이용자 수가 일일 평균 100만 명 이상이거나 정보통신 서비스 부문 전년도 매출액이 100억 이상인 사업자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의 누출 사실을 알았다면 24시간 이내 일정 사항을 해당 이용자에게 알리고 방송통신위원회 또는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신고하면 됩니다.